산 너머 더 큰 태산이 나타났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논문 표절 이진수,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지명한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국민적 우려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차세대 아이들의 교육과 미래를 책임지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최 후보자의 과거 행적을 보면 대한민국 교육 현장을, 현장을 심각한 혼란으로 몰아넣을 이념적 정치적으로 편향된 인물로서 교육수장으로서 전혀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최 후보자는 과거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천안함 폭침은 이스라엘 잠수함 때문이라는 음모론을 공유하면서 북한의 도발로 목숨을 잃은 우리 장병들의 숭고한 희생을 모독했습니다. 국가관 자체가 극히 의심스럽다는 말입니다. 정치적으로도 매우 극단적으로 편향된 사람입니다. 세종시 교육감 시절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와 드루킹 댓글 조작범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사법살인을 당했다는 취지의 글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했습니다.